어, 여러분이 사람들하고 관계하다 보면 변화를 맞이한 이들을 보게 될 때가 있어요. 어, 한 몇 년 전부터 유행했던 것 같은데 여러분들 엠비티아이, 각자 엠비티아이 다 알고 있죠? 주한이 알고 있나요? 아, 주한이 몰라요? 주한이가 모른다면 또 그 뭔가 모르는 거에 대한 그게 있던데. 주영이 뭐예요? 아이에스티제이? 어, 딱 들어서 뭔지 모르긴 해요. <laughs> 채연이는 뭐죠? 어, 어머, 어, 뭐야? 어, 소름. 어, 뭐야? 소름 돋아. 민, 어, 잠깐만. 아이에스티제이 아니죠? 어, 아니에요. 아, 다행이다. 어, 나 진짜 소름 돋을 뻔했어. 짠 줄 알았잖아. 뭐예요, 민지는? 오! 나랑 같아. 민지는 나랑 같아요. 와, 대박. 저도 이엔에프피거든요. 와, 대박. 근데 제가 처음에 엠비티아이가 나왔을 때 하면 무조건 그냥 이엔에프피가 나왔어요. 그냥 뭐 심심하면 해보잖아요. 그거는 막 까먹기도 엄청 자주 까먹고 해가지고 지금은 캡처해놓고 다니는데 사람들이 물어보면 대답해줘야 되니까 그때는 맨날 막 까먹고 이래가지고 예전에는 검사지에다가 이렇게 했거든요. 라떼는 다 그랬어. 요새는 뭐 핸드폰으로 이거 하면 다 나오잖아요. 막 이거 해가지고 했을 때는 이엔에프피를 막 계속 이렇게 기억하고 그랬는데 어쨌든 맨날 하면 이엔에프피가 계속 나왔어요. 서, 성준쌤 이엔에프피예요? 대박. 민지 이엔에프피, 나도 이엔에프피. 짝 한번 할까? 짝. 오케이. <laughs> 좋아요. 어, 좋습니다. 했는데 언젠가부터 아이엔에프피가 가끔 나올 때가 있어요. 되게 이상하죠. 전에는 저는 E가 되게 외향적이고 I가 내향적인 부분이 있는 거잖아요. 뭐 다 그렇진 않겠지만 뭐 결국에 사람은 사람 by 사람이겠지만 이 E라는 성격이 외향적이고 I라는 성격은 어떻게 보면 내향적인 그런 성격인데 저는 항상 E가 나오다가 언젠가부터 I가 가끔씩 나오기 시작했어요. 그렇게 생각해 보니까 어, 그치, 내가 그렇게 막 사실은 외향적인 사람은 아니었던 것 같아. 그쵸? 여러분들이 느끼기에도 전사가 가끔 이렇게 내향적이고 막 수줍어하고 어쨌든 E가 많다고 <laughs> 그렇게 바뀌어 나올 때가 있어요. 그 전에 가지고 있던 것들을 어떤 조금 상황이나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서 그리고 어떤 것들이 변해감에 따라서 E였던 사람이 I가 될 수도 있고요. I였던 사람이 E가 될 수도 있는 거잖아요. 전에는 막 다른 사람들을 막 눈도 잘 못 마주치고 막, 막 이랬던 사람이 갑자기 어느 날 진짜 유재석 같은 개그맨도 뭐예요? I라고 하죠?
저는 생전 그 사람이 I라고 생각을 해본 적이 없는데 유재석도 사실은 I라고 해요. 그러니까 상황에 따라서 사람은 변화하기 마련이에요. 이 엠비티아이라는 것도 그냥 어떻게 보면 많아진 혈액형과도 비슷한 거잖아요. 원래는 네 가지의 혈액형에서 놀고 있다가 아 이제 열여섯 가지니까 신난다 해가지고 막 사람들이 노는 것과 같아요. 이 엠비티아이라는 걸로 사람의 성격을 모두 다 재단할 수 없어요. 왜냐하면 사람은 변하기 때문이에요. 되게 잘 변해요. 한 사람에 대한 인식이 달라질 수도 있죠. 아, 저 사람은 되게 예전에는 좋았던 사람 같은데 지금 생각해보면 좀 나랑은 안 맞는 것 같아. 어, 예전에 봤을 때는 저 사람 되게 차갑고 도도한 사람인 줄 알았는데 어, 이렇게 가까이서 지내다 보니까 되게 좋네, 좋네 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어요. 교회에도 마찬가지예요. 옛날의 교회를 생각해보면 오늘날의 교회와는 조금 다른 것들을 느낄 수가 있어요. 예전에는 교회 다닌다고 하면 되게 좋은 이미지가 있었던 것 같아요. 전선생님 어릴 때까지는 그랬던 것 같아요. 어릴 때까지는. 전선생님이 여러분들 나이 정도가 되고 나서부터 교회가 그때부터 조금씩 욕을 먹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거의 코로나 이후에는 교회가 정말 많은 욕을 먹죠. 참 안타까운 일이지만 이게 현실이에요. 사람들의 인식이 변화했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건 꼭 사람들의 인식만 변화한 걸까요? 아니면 진짜 교회가 변한 걸까요? 어쩌다 이런 모습이 되었는지는 모르겠지만 단순히 어, 저 사람들은 그냥 교회가 뭘 해도 욕하니까, 저 사람들은 봉사해도 욕하고, 저 사람들은 남을 도와도 욕하고, 저 사람들은 교회가 아무리 좋은 의도로 다가가려고 해도 욕할 사람은 욕해 라고 하기에는 정말 많은 사람들이 우리 교회를 욕하기 시작했어요. 분명 시대가 계속되면서 말씀에 대한 연구는요, 훨씬 더 많이 되고 있고, 하나님의 그런 성경에 대한 지식들은 점점 더 늘어나고 있어요. 제가 어렸을 때 알고 있던 성경의 지식보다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성경의 지식이 훨씬 많을 거예요. 왜냐하면 저는 제가 어릴 때를 알고 있거든요. 기껏해야 막 어, 그런 거 있잖아요. 뭐 노아가 방주를 만들었어요. 와, 뭐 이게 끝이었어요. 근데 여러분들은 생각보다 많은 지식이 머릿속에 축적되어 있어요. 교회 안에서 배우는. 왜냐하면 우리 훌륭하신 담임 목사님, 그리고 많은 목사님들, 그리고 어, 선생님들을 통해서 예전보다 많은 것들이 여러분들에게 흘러가고 있기 때문이에요.
근데 이렇게 한다고 해서 이렇게 한다고 해서 교회가 긍정적인 변화를 이루었냐라고 하면 그건 아닌 것 같아요. 예전에 우리 할머니들 세대를 보면요, 사실 성경에 대해서는 많이 아실까요? 아닌 말로 하면 성경에 대해서는 모르시는 분들이 훨씬 많아요. 교회를 다닌다고 하면 성경에 어떤 인물이 어디 나왔어요? 성경에 어느 지역이 어디예요? 예수님께서는 어떤 일들을 이렇게 행하셨어요? 아는 것보다요, 딱 하나 알고 계셨어요. 뭐예요? 예수님께서 날 사랑하셔서 십자가에 매달려 돌아가셨다. 그리고 다시 사셨다. 나는 그걸 믿어서 천국에 갈 수 있다. 라고까지만 알고 계시는 분들도 정말 많았어요. 근데 그것만 알고 계시는 분들이 너무나도 많았던 교회 때는 어땠냐면 교회가 인정을 받았어요. 사랑을 받았어요. 다른 사람들에게 어, 저분 교회 다니신다고 하면, 권사님이라고 하면, 집사님이라고 하면, 전도사라고 하면 어디 가서 인정을 받았어요. 근데 우리는 훨씬 많이 알고 있고 훨씬 많은 일들을 행해요. 그런데 왜? 그런데 왜 지금 교회는 더 많은 욕을 먹고 있는 걸까요? 이사야 선지자의 외침에서 우리는 우리가 회복해야 될 두 가지를 이야기해주고 있는데, 이사야 오십 장에 보면 교회가 두 가지가 필요하다고 해요. 두 가지. 첫 번째는 경외예요. 경외. 하나님을 경외하는 거는 여러분들 너무나 당연하다라고 생각하지만 교회는 언젠가부터 하나님을 경외하는 일, 그것보다 다른 것들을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 일이 많아졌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사야 선지자는 진짜 옛날 사람이잖아요. 진짜 옛날 사람인데도 그 옛날 사람들에게 이야기한 거예요. 너네 진짜 중요한 건 하나님을 경외하는 거야. 너네 열심히 뭐 찬양하고 기도하고 뭐 나가서 봉사하고 다른 사람들을 돕는다고 하지만 그것보다 먼저 돼야 될 게 뭐라고요? 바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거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청종이 필요하다라고 해요. 청종. 청종이 무슨 뜻이냐면 잘 듣고 따른다는 뜻이에요. 잘 듣고 따른다고. 먼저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겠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다음으로 세상 가운데 고통받고 곤고한 자들의 소리를 들어야 돼요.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세상의 소리를 듣지 못한다면 우리는 고립될 수밖에 없어요. 우리끼리만 서로 형제님 사랑합니다, 자매님 사랑합니다, 어, 우리 민지 사랑해, 주한이 사랑해, 우리 성춘쌤 사랑해, 우리끼리 하는 것도 너무나 좋지만 그냥 우리끼리 사랑하고 끝나버린다면 세상은 교회를 바라볼 때 음, 쟤네는 참 뭐 서로 사랑하는 것 같은데 굳이? 굳이? 쟤네끼리만 뭐 좋네, 지들끼리만 좋네. 결국에는 우리는 세상에 아무런 영향력을 발휘할 수가 없어요. 우리는 여러분 교회에 있는 시간이 많나요? 집에 있는 시간이 많나요? 학교에 있는 시간이 많나요? 혹은 학원에 있는 시간이 많나요? 어떻게 생각해요? 지금 여러분들 제일 많은 시간을 보내는 거 집 다음에 어디예요? 학교 학원이잖아요. 학교 학원이에요. 교회가 아니에요. 특히 코로나 이후에는 여러분들 교회는 진짜 딱 한 시간짜리가 되어버렸어요. 더군다나 전도사님이 설교를 그렇게 길게 하지 않기 때문에 보통 삼십오 분 컷, 사십 분 컷이 돼버렸죠. 여러분들이 이 사십 분 동안의 교회에서 이제 함부로 또 교제하지도 못하고 함부로 인사하지도 못하고 어때요? 이 하이파이브도 방금 와이파이로 했잖아요. 이렇게 돼버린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이 직접 나가는 현장은 어디예요? 가정이고 그리고 학교고 학원이고 친구들 사이라는 거예요. 우리끼리만 좋은 게 아니라 결국에 우리의 이야기만 듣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이야기만 듣는 것이 아니라 결국 세상의 이야기도 들을 줄 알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오늘 읽은 말씀은요, 정의와 공의가 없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책망하시는 하나님의 메시지가 담겨져 있어요. 핵심을 이야기하자면 정의와 공의가 없는 예배는 난 더 안 받겠다라고 하나님께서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면 정의가 뭐고 공의가 뭐길래 하나님께서 그게 없으면 예배를 안 받으신다고 했을까요? 거의 비슷한 개념으로 사용되지만 약간의 다른 점이 있어요. 정의는요, 하나님이 세우신 기준 아래에서 모든 사람에게 적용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믿는 우리, 하나님을 믿는 우리, 그리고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까지 모두 적용되는 게 바로 정의예요. 정의. 그리고 그러면 공의는 뭘까요?
반대겠죠? 반대예요. 정의가 좀 더 큰 개념이라고 하면 공의는 그 안에서 하나님을 믿는 백성인 우리가 하나님의 뜻에 따라 살아가는 것, 그것을 공의라고 해요. 근데 하나님께서는요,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야, 너네 공의는 충만한데 정의가 없어. 야, 그래, 너네 조금 정의로운데 공의는 없어 얘기한 게 아니라 너희 둘 다 개판이야 라고 얘기했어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우리 안에서 잘했다고 할 수는 있어. 우리 안에서 어, 주영이 교회생활 진짜 열심히 하는구나, 예를 드는 거예요. 근데 막 사회 나가서 음, 쟤는 교회 생활 열심히 하지 뭐 다른 거는 영. 그런 것들이 뭐예요? 공의는 잘 실천되고 있는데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우리 안에선 잘하고 있는데 정의가 제대로 실천되지 못하고 있는 거예요. 반대로 세상에 나가서는 진짜 잘해. 친구들한테는 어, 야, 민지 베스트지. 민지 진짜 좋지. 민지 진짜 좋은 친구야. 완전 착해. 완전 잘해줘. 완전 남을 남도 잘 도와. 그랬는데 교회 와서는 그냥 멍하니 이렇게 어 거의 뭐 음, 뭐랄까 음, 이러고 있어요. <laughs> 그냥 예배 시간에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멍 때리고 이러고 있다가 집에 가고 멍 때리고 있다가 집에 가고. 그것은 민지가 세상 가운데 정의는 잘 실현하고 있지만 그 안에 있는 하나님 안에서의 공의는 제대로 지키지 못하는 거겠죠. 근데 둘 다 개판이면 진짜 개판인 거잖아요. 뭐 <laughs> 선택의 여지가 없잖아. 그건 진짜 개판인 거잖아. 그들의 삶에는 정의와 공의가 없었어요. 하나님의 나타내는 삶, 그러니까 하나님을 나타내는 삶이 전혀 없었습니다. 가난한 자, 고아, 과부, 부족한 자들을 향한 안타까움이 없었어요. 그들의 눈물과 슬퍼하는 소리를 듣지 않고 청종을 하지 않는 거죠. 그들을 모른 척하고 그리고 습관적으로 제물을 들고 하나님 앞에 와가지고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그냥 제사 드릴 때가 됐으니까, 죄를 지었다니까, 매번 하던 거니까, 아, 일 년에 한 번 속죄일엔 와서 그래도 잡아야지, 뭐라도 하나 잡아가지고 올려야지. 그런 모습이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요, 정의와 공의가 없는 예배가, 정의와 공의가 없다면 너희가 아무리 좋은 제물을 가지고 와도 그 예배를 받지 않겠다 했어요. 이게 하나님이 삐져가지고 받지 않겠다라는 게 아니라, 야, 내가 받을 수 있게 좀 정신 좀 차려 라는 뜻이에요. 하나님 앞에 진실된 예배로 나오라라는 겁니다.
우리 고등부 친구들, 이스라엘을 향해 외치던 그 외침이 오늘날 우리에게 외치는 외침일 수도 있어요. 이 예배 자리에 나와서 앉아있는 여러분들도 마찬가지고요. 지금 유튜브 영상을 통해서 각자의 자리에서 예배를 드리고 있는 친구들도 마찬가지예요. 이 자리에 앉아 있더라도 하나님 앞에 공의와 정의가 없이 그냥 앉아만 있고 껍데기만 앉아 있다면 하나님께서는 그 예배를 받으실지 안 받으실지 모르겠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이 자리에 나오지는 못하지만 각자 자리에서 정말 하나님께 예배를 사모하고 그 자리에 가만히 앉아서 유튜브를 가만히 보고 탈주하지 않고 <laughs> 예배 드립니다 하고 다른 유튜브로 탈주하지 않는 그런 정말 예배를 잘 드리는 친구들은 하나님께서 그 예배를 진짜 받으신다라는 거예요. 구원을 받기 전에 믿어요라는 말만 있고 구원받은 자로서 믿음을 가진 자로 새로워진 삶을 살아가지 못한다라는 게 오늘 우리의 모습이라는 거죠. 오늘 말씀을 통해서 저는 우리 고등부 친구들이 결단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세상은요, 누구를 통해 하나님을 보게 되냐면요, 우리를 통해 하나님을 보게 돼요. 여러분들은 누구를 통해 하나님을 보게 될까요? 여러분들의 부모님을 통해 하나님을 보게 되고 여러분들의 친구들을 통해 하나님을 보게 돼요. 하나님을 믿는 사람을 통해 하나님을 보게 돼요. 물론 우리는 하나님과 소통할 수 있어요. 하나님께 기도드릴 수 있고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 말씀을 통해서 충분히 누릴 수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 믿지 않는 사람들은 자기가 성경을 찾아보겠어요? 자기가 막 어? 성경을 찾아보고 막 드라마 바이블을 막 듣고 차인표 목소리 막 듣고 이러겠어요? 아니에요. 여러분이 하는 행동 하나에, 여러분이 하는 말 하나에 그들은 하나님을 느껴요. 아, 주한이가 하는 행동 하나를 통해서 정말 그 친구가 하나님을 믿는 주한이를 통해서 하나님을 느낄 수 있다라는 거예요. 너무 어려운데요? 라고 말할 수 있을 거예요. 어렵죠. 어렵죠. 저 또한 제 아내한테 <laughs> 질문을 하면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말라고 할 것 같아요. 그 아내한테 어, 당신은 나의 행동을 통해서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느껴? 라고 얘기하면 음, 많은 고민을 할 것 같아요. 진짜 어려운 일이에요. 진짜 어려운 일이에요. 하지만 조금만 돌아봐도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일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대단한 일이 아니어도 좋아요. 따뜻한 말 한마디면 돼요. 어쩔 때는 카톡 하나여도 돼요. 카톡 하나여도 되게 막 감동받을 때가 있잖아요. 진짜 막 힘들어 죽겠는데 막 어디 가서 얘기도 못했는데 카톡 하나 올 때, 전화 잠깐 올 때, 기프티콘 추파춥스 한 삼백 원 하거든요. 여러분들 삼백 원 정도는 카카오페이로 갖고 있죠? <laughs> 삼백 원 정도 카카오페이로 충전해놨다가 한 천 원 정도 충전해놨다가 힘든 친구들한테 주는 거예요. 추파춥스 삼백 원짜리. 그런 것들이 하나님을 알게 하고 예수님의 사랑을 알게 해요. 예수님은 대단한 일을 하셨지만 대단한 일처럼 보이지 않게 하셨어요. 하지만 여러분들은 대단한 일을 하지 않아도 대단한 일처럼 보이게 될 거예요. 우리가 할 수 있는 것, 뒷담화 하지 않는 것. 이거 중요한 것 같아요. 뒷담화 하지 않는 것. 차라리 앞에서 욕하세요. <laughs> 나 너 마음에 안 들어. 너 왜 그랬어? 이 재수탱이야. 어, 엄청 센 욕했네. 너 왜 그랬어? 차라리 앞에서 얘기하세요. 속상한 것이 있다면 뒤에서 얘기하지 마세요. 다른 사람의 약점이나 아픔을 떠벌리거나 얘기하지 마세요. 소문내지 마세요. 그런 걸 들었다면 그걸 가지고 딱 하나, 한 분한테만 가야 돼요. 누구? 하나님한테만 가야 돼요. 엄마한테도 얘기하지 마. 아빠한테도 얘기하지 마. 물론 엄마 아빠의 약점을 들었다면 그거는 둘이 <laughs> 얘기해도 되지만 절대 얘기하지 마세요. 그걸 가지고 하나님 앞에 가서 같이 기도해 주세요. 그리고 또 돈 때문에 여러분들의 생명과 자신의 양심을 팔지 마세요. 이건 무슨 뜻이냐면요. 여러분들 돈, 정말 이 물질적인 가치 때문에 자살하는 사람들이 진짜 많아요. 진짜 많을 거예요. 지금 유행하고 있는 드라마, 넷플릭스 오리지널 드라마, 우리 채연이가 정독 구화까지 잘 정독한 그 <laughs> 오징어 게임. 또 결국에 시작은 뭐였어요? 돈이었죠. 그 돈 때문에 인간성을 잃어가고 결국에는 아무리 가장 이렇게 가까운 사람이라도 멀어질 수 있어요. 근데 그게 하나님이라고 안 멀어질 것 같아요? 돈은요, 사람과 사람 사이를 멀리하는 건 당연하고 그보다 더 무서운 건 누구와 누구를 멀리해요? 하나님과 우리의 사이를 멀게 해요.
그런 것들 조심하세요. 그리고 도와주고 어려움을 겪고 있던 이웃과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결국에 우리가 할 수 있는 것 뭐가 있을까요? 기도하는 거예요. 기도함으로 정의와 공의를 세울 수가 있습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오늘 말씀을 같이 한번 제가 읽어줄 텐데, 오직 정의를 물같이 공의를 마르지 않는 강같이 흐르게 할지어다. 저는 저와 이 시대를 같이 살아가고 있는 여러분들을 향한 하나님의 강력한 메시지라고 생각하, 생각해요. 마르지 않는 물같이 하라는 건 계속 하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정의를 실현하면서 살고 하나님의 공의를 우리 교회 안에서 이루는 우리 모든 고등부 친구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자리에 모여서 주님께 예배를 드리는 우리 모든 친구들, 각자의 자리에서 주님께 예배를 드리는 모든 친구들, 선생님들, 고등부 공동체를 주님께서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가 주님께서 알려주신 정의 그리고 공의를 우리가 살아가면서 실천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갈 때 다른 사람들이 나를 통해서 그리스도를 보고 다른 사람들이 나를 통해서 하나님을 봄을 우리가 알게 하시고 그들에게 먼저 주님의 사랑을 전해주고 예수께서 우리에게 그랬던 것처럼 우리가 그들을 먼저 사랑하고 보듬어 줄 수 있는 우리 모든 고등부 친구들 될 수 있게 도와주세요. 세상이 많이 어지럽고 힘듭니다. 그러한 가운데서도 우리는 우리의 중심을 잃지 않고 초대교회 성도들이 그러했던 것처럼 우리 믿음의 신앙의 선배들이 그러했던 것처럼 정말 교회를 통해서 세상이 주님을 알고 교회를 통해서 세상이 정말 주님께 위로를 받고 사랑을 알 수 있는 우리 모든 친구들 될 수 있게 도와주세요. 오늘 예배 마치고 돌아가는 순간까지도 함께해 주실 것을 믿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